연일 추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많은 눈과 강한 바람까지 대비하셔야겠는데요. 주말인 내일부터 월요일 오전까지 제주 산지에는 최고 50cm 이상의 폭설이 내리겠고요. 중산간 이상 지역에서도 최대 20cm 이상, 동부를 중심으로 한 해안 지역에도 5에서 15cm의 눈이 예상됩니다. 내일 산지에는 대설특보가 내려지겠고요. 특보는 중산간과 해안 지역으로까지 확대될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또 곳에 따라서는 눈 대신 비가 내릴 텐데요. 산지에는 최대 20mm, 나머지 지역에는 5에서 10mm의 비가 예상됩니다. 많은 양의 눈이 예상된 만큼 시설물 피해 없도록 대비 철저히 해주셔야겠고요. 특히 중산간 이상 도로와 골목길에서는 빙판길이 예상되니까요. 교통과 보행 안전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또 내일 밤부터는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내려오면서 기온이 더 낮아지겠습니다. 휴일 아침에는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면서 올겨울 들어 가장 춥겠는데요. 여기에 초속 20m 이상의 강한 바람도 예보된 만큼 체감 추위는 더 심할 것으로 보입니다. 급격한 기온 변화에 따른 건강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 살펴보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 4도 안팎으로 시작하겠고요. 낮 기온은 7도 안팎에 머물겠습니다. 내일부터 해상에서는 높은 물결과 바람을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제주 전 해상에서 최고 4m로 거세겠는데요. 현재 남쪽 바깥 먼바다에는 풍랑특보가 발효 중이고요. 특보는 내일 오전부터 제주 전 해상으로 점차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다음 주도 눈비 소식이 잦은데요. 수요일에는 비가 내리겠고요. 목요일부터 금요일에는 다시 눈 예보가 들어있습니다. 날씨 전해드렸습니다.